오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체험하며 사는 비결 두 번째로 경건이 힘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경건이 힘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힘은 가지는 데에서 옵니다. 그래서 얼만큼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느냐, 얼만큼 높은 권세를 가지고 있느냐, 얼만큼 많이 배웠느냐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더 많은 힘을 갖기 위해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불철주야 애를 씁니다. 그러나 교회의 힘, 신앙의 힘은 다릅니다. 교회의 힘은 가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경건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배당이 화려하고 많은 성도가 모였다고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경건함이 그 속에 없다면 힘 있는 교회가 아닙니다. 경건함이 있는 교회가 진정으로 힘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은교회는 크지 않지만 힘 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경건의 능력은 약할 때 나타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악한 것들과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아멘. 바울은 강할 때도 경험해 보았고 약할 때도 경험해 보았습니다. 근데 바울의 진정한 강함은 약할 때, 고난당할 때, 낮아질 때였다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약할 때 하나님을 찾기 때문입니다. 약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울의 경건이 됩니다. 그리고 이 경건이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해야 합니다. 이 경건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힘을 체험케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 여러분들의 남은 삶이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함을 통해 하나님을 힘의 근원 삼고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사는 믿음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을 그냥 성경으로만 만나지 말고 우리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사느냐 중요하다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께서 정말 좋은 세미나에 우리 장 목사님하고 보내주셔서 세미나를 다녀왔는데 목사님이 부럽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런 목사님을 스승님으로 모시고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목사님이 또 일부러 저희들을 찾으셨어요. 그래서 찾았는데 못 봤는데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갔는데 목사, 아침에 식사하고 갔는데 목사 만난 거예요. 아유, 우리 김창대 목사님이 그 부목사님 두 분을 보냈다고 했는데 여기 있었구만 <laughs> 가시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부럽더라고요. 여러분, 이 경건함, 경건함, 하나님을 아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할 줄 아는 경건함, 경건함, 그 경건함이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일생을 예수님에서 그냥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사느냐, 그 하나님의 힘을 고백하며 사느냐 중요한 것 같아요. 목사님의 간증과 그 책의 내용을 배우면서요, 새삼스럽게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사는 경건이란 무엇일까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경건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신앙적 자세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모릅니다. 왜 모를 수밖에 없는가 하면 하나님은 신성을 갖고 계시지만 우리는 인성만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 가까이 하는 신앙적인 자세, 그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우리가 이 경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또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사는 경건은 한번 따라 볼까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여러분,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뒤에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이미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일까요? 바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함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그리고 이 경건을 연단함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힘을 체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이라고 하면 거룩하고 뭐 조용하고 뭔가 옷도 막 경건스럽게 입고 말도 할렐루야 경건하게 하면 그게 경건인 거예요. 경건이 뭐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 경건을 연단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 여러분의 남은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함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하는 믿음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사는 경건은 하나님에 대한 태도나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태도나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지느냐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태도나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 나타나는 행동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는 그랬어요. 교회 올 때 반바지 입고 오면 막 어른들이 막 혼을 냈어요. 그때는 잘 이해가 되지 않죠. 막 슬리퍼 신고 이렇게 예배드리고 예배드리 와서 모자 푹 쓰고 있고 그래요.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보면 본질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하나님에 대한 태도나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지느냐 중요하다는 거예요. 태도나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행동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모든 태도나 마음가짐을 바르고 좋게 표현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경건과 연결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경건과 연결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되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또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가짐과 태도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이놈의 한 주는 왜 이렇게 빨리 다가오노? 또 교회 가야 되나? 이놈의 한 주간은 왜 이래? 이놈의 예배는 왜 이렇게 많노? 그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태도나 마음가짐을 바르고 좋게 하는 것. 이 경건을 연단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남은 삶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나 마음가짐을 바르게 좋게 연단하는 믿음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사는 경건은 세속에 물들지 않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그렇다면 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경건일까요? 여러분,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경건이냐는 거예요. 한번 따라 볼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 경건이라는 것이 이해가 되는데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왜 경건이냐는 거예요. 간단해요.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22장 22절에서 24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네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면 고아와 과부는 보호하고 배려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인 고아와 과부를 보호하고 배려하는 것이 경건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사는 경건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신앙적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태도나 마음가짐을 바르게 좋게 가지는 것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분들의 남은 삶이 이런 경건을 연단함을 통해 하나님을 힘의 근원 삼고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 어떤 은혜가 주어질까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면 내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형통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요셉의 삶에 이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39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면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데리고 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 보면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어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우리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기 전까지의 삶을 살펴보면 사실 이 말씀에 선뜻 동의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결론만 보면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지만 요셉의 삶의 과정을 보면 정말 요셉이 형통한 삶을 살았을까? 정말 요셉이 형통한 자일까? 형통의 은혜를 받았을까? 선뜻 동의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 37장에 보면 요셉이 형들의 시기로 말미암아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37장 25절에서 28절에 보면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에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고 하루아침에 종으로 팔려갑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형통일 수 있느냐는 거예요. 종이 되었는데 어떻게 형통한 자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창세기 39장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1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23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겨우겨우 주인의 인정을 받고 살만하니까 이번에는 누명을 쓰고 왕의 옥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 형들의 미움을 받고 종으로 팔려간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최선을 다해서 섬겨서 주인의 인정을 받고 좀 이제 살만하고 좀 이제 편할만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누명을 쓰고 왕의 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옥에 갇혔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옥에 갇힌 것이 어떻게 형통입니까? 우리는 형통이라고 하면 보편적으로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을 형통이라고 말합니다. 내 하나도 요셉의 생각과 요셉의 계획대로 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 요셉을 향해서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왜 형제들의 미움을 받고 종으로 팔려간 요셉이 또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힌 요셉이 형통한 자라는 것일까요? 창세기 39장 2절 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또 창세기 39장 21절에서 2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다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무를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요셉의 형통의 비결이 바로 여기 있다. 하나도 요셉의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채색 옷이라는 것은 임금들이 입는 비단 옷이잖아요. 근데 하루아침에 종으로 팔려갑니다. 억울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섬겼어요. 겨우겨우 이제 형편이 좀 피니까 이번에는 누명을 쓰고 왕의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게 어떻게 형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적인 여러 안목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요셉이 계획한 대로 안 돼요. 하나도 요셉이 계획대로 된 것이 없어요. 어떻게 그것이 형통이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이것이 요셉의 형통이라는 거예요.
근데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 이 형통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많이 가진 사람, 많은 권세를 가진 사람, 많은 재물을 가진 사람, 많이 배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형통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 형통의 은혜가 무엇이라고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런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연단해야 할 경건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신앙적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태도나 마음가짐을 바르게 좋게 하는 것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남은 삶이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형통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며 사는 믿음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